기온이 감싸야?
음.
안 감싸, 안 감싸, 안 감싸요. 떨어뜨리는 거 아니야. 해줘요. 지그지그 지그지그 바글바글 바글바글. 무지개도도 무지개도도 <laughs> 문에 진짜 가지는데. 오이! <laughs> 모르겠네.
음.
잘 먹겠습니다.
엄마, 엄마 머리 주려고?
응, 푹 불어서 먹어봐. 뜨거워? 어때?
음.
맛있지?
음.
한 번만 같이 먹어봐.
그러면 하나 먹어볼게.
응, 한번 먹어봐.
도전!
도전!
엄마 이거 불어줄래?
더 넣어줄까?
아니, 됐어, 됐어.
어때요? 어때?
나 오징어 어디 있어?
응?
오징어.